신이시여, 천사들이여, 천국의 문을 숭고한 뜻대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히야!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음... 히야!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헛! 천사들이여, 죄악을 회개하세요. 빛의 검으로. 헛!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숭고한 뜻대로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아, 헛! 헛! 숭고한 뜻대로 죄를 베겠습니다. 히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히야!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게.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헛! 신이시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헷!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게. 아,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헛! 천사들이여, 핫! 헛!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핫! 그분의 손길로 축복을 주소서. 천국의 문을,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죄악을 회개하세요. 헛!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게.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이곳에 평화를. 음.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신성한 광채로. 핫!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숭고한 뜻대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천사들이여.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죄악을 회개하세요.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악을 멸하리라. 이곳에 평화를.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천사들이여, 천국의 문을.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음, 천사들이여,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헛! 신이시여, 신성한 광채로. 신께서 당신을 심판하실 겁니다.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빛이여, 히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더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
천사들이여, 히야! 헛!
야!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숭고한 뜻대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이쪽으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헛! 천사들이여, 신이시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광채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이곳에 평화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평화와 안식을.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음. 천사들이여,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이쪽으로. 신이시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핫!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평화와 안식을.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그곳으로 들어가게. 천사들이여. 신이시여. 헛! 악을 멸하세요. 죽음으로 회개하세요. 죄를 베겠습니다. 죄악을 회개하세요. 그곳으로 들어가게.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이 실험은 틀리지 않았어! 히야! 빛의 검으로. 숭고한 뜻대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징벌의 빛이 강림합니다. 당신의 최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축복을 주소서. 신성한 광채로, 숭고한 뜻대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핫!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헛! 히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자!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숭고한 뜻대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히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핫! 히야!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소서. 신성한 광채로 죄악을 회개하세요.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자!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축복을 주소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헛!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핫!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핫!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헛! 평화로 충만하라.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자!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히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죄악을 회개하세요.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음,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차! 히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축복을 주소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저들로 하여 죄를 뉘우치게 하소서. 핫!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